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5월 1일이네요. 5월의 시작이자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강원도 평창군에 가면 휘닉스 파크라고 있죠. 골프장도 있고 스키장도 있습니다. 그 휘닉스 파크 들어가는 입구 부분에 있는 숙박시설, 즉 모텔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2021 타경의 983호입니다. 5월 17일 영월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면온리 954-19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2억 6,712만 3,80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8억 8,698만 7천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958제곱미터입니다. 289.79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1680.07제곱미터, 508.22제곱미터가 됩니다. 1996년도에 지어진 모텔이라고 숙박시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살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하천구역 이렇게 되어 있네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3만 4,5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괄 매각이고 제시건물 포함되어 있다. 뭐 특별한 사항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요. 네, 영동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50번 고속도로죠. 영동고속도로고요. 이곳이 이제 평창 IC, 그 전이 면온 IC가 됩니다. 지금 현재 위치한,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이 위치한 곳은 바로 면온 IC 나가자마자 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6번 국도는 이렇게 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그 알펜시아 리조트 대관령이 되겠죠. 여기 평창역이 되겠고요. ITX인가요? ITX 평창역이 되겠고 바로 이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멀지 않죠? 멀지 않습니다.
면원 IC 바로 옆에 있는 휘닉스파크 바로 옆이다. 들어가는 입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원도에 아주 산이 깊죠. 네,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이 이제 그 휘닉스파크 골프장이 되겠고요. 이곳이 스키장이 되겠습니다. 이곳에도 이제 골프장이 좀 있죠. 골프장이 퍼블릭 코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는 입구에 있고요. 바로 뒤에는 한화 리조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더 화이트 호텔도 있고 그러네요. 네, 휘닉스파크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숙박시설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모텔이 되겠습니다. 이 모텔이 현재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옆에도 다 이런 시설들이 되어 있죠. 뭐 스키 빌, 뭐 임대 이런 것들도 있고요. 네, 좀 보면 옆부분에도 있고요. 모텔 들어가는 주차장도 있죠. 뒤쪽으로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 2층, 3층, 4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좀 가면 바로 피닉스파크가 되겠습니다. 관광지가 되겠죠? 네, 이렇게 주변 환경이 이렇다. 국도에서 딱 접해져 있는, 국도와 접해져 있는 모텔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넘어갔네요. 네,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죠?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네, 주차장 부분이 되겠죠? 앞부분이 되겠고요. 모텔 부분이 전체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이제 진입로가 되겠죠? 앞부분의 도로입니다. 네, 모텔 주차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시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하에는 뭐 단란주점으로 이용이 됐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하 들어가는 입구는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주 출입구가 되겠죠? 주 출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뭐 제시 건물들이 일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것은 아마도 태양광 온수 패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1층 로비가 되겠죠? 1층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옥상에 뭐 필요해서 이용되고 있는 부분이겠죠. 이것은 지하의 시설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복도가 되겠고요. 네, 객실 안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면요. 1층에는 네, 이쪽 부분은 이제 관리하면서 사는 곳이 하는 곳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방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되고 여기서 이제 카운터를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는 방이 총 1층에는 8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개가 되고 이쪽에 방 3개 정도로 관리하는 곳에서 이용하고 있지 않나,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1층에 8개고요. 2층에는 네, 총에서 방이 룸이 10개가 되어 있습니다. 2층, 3층 다 똑같겠죠? 2층, 3층 똑같고요. 4층에는 큰 거 2개가 되어 있습니다. 큰 거 2개가 되어 있고 나머지 뭐 제시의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방 개수는 총 몇 개가 되나요? 30개가 되나요? 그쯤 되는 37 정도 되는 모텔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이것은 이제 지하실이 되겠습니다. 지하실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배치고요. 네, 오늘은 휘닉스파크 들어가는 입구 부분에 있는 모텔 숙박시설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